외쳐볼게요. 시작! 장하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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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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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장윤정이 좋아요? 장하온이 좋아요? 그럼, 그럼. 같은 장씨지만 아, 그 장하고 이 장은 다른 거지. 아, 우리끼리 하는 말이 그거 괜히 유튜브 올리면 안 돼요. 그거 이상하거니까.
아, 고맙습니다. 어, 제 노래를 불러달라고 말씀하셨는데, 장하온의 노래는 검색해서 꼭 여러분 들어주시고요. 제가 마무리 곡은 여러분께 또 충전 제대로 해드리고 갈게요. 사랑의 배터리 EDM 띄워드리고 저는 진짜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요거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이다. 앉아있는 분 한 분이라도 있으면 안 돼. 일어서서 좀 앞으로 다 나왔으면 좋겠어. 예.
다 뒤에 계신 분들 저와 함께 춤춰주세요.
자,
앞으로 나오세요.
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자, 중앙시장 살아주시는 우리 가족 여러분들, 사랑의 배터리 갑시다.